스포츠 분석 토선생입니다. 스포츠 분석 토선생입니다. 매일매일 실전 베팅 중입니다. 스포츠 토토 베팅 노하우, 스포츠 분석 노하우 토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 목표로 좋은 건 공유하겠다는 마음으로 뉴스 자료 실시간 체크 공유하고 있습니다. MLB 메이저리그 십오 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애리조나 vs 애틀랜타. 선발 투수 에이지 브랜든 파트 사 승 일 패 이 점 칠삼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삼 일 템파베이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파트는 사월 한 달간 사전 전승 이 점 이팔의 훌륭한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홈 경기 투구가 상당히 좋은데 낮 경기 강점도 있는 터라 기대를 걸어도 좋을 것이다. 에이티엘 스펜서 슈벨렌바흐 일 승 일 패 이 점 오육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이십이 일 세인트루이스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슈벨렌바흐는 최근 이 경기에서 조금씩 흔들리는 모습이 나오는 중이다. 원정 투구는 약간 물음표가 있는데 낮 경기는 기복이 있다는 점이 변수가 될 것이다. 선발 애리조나의 우위. 불펜진. 에이지 미치 켈러의 육 이닝 이 실점 이후 올라온 투수들이 모두 족족 실점을 허용하면서 켈리의 승리는 날아갔고 종국에는 경기의 패배까지 떠안았다. 최종 성적은 사 이닝 육 실점. 특히 제일런 빅스가 좌타자들을 막아내지 못하고 팔 회 초에 삼 실점한 게 너무나 컸다. 최근 이 팀의 불펜은 구제불능이라는 단어가 어울린다. 에이티엘 그랜트 홈즈는 오 점 이 이닝 육 실점으로 와르르 무너졌다. 이후 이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지만 마무리 이글레시아스가 올라오자마자 동점 홈런을 허용하면서 연장전으로 간 게 오게티. 그나마 십 회 말을 딜런 리가 무실점으로 막아준 게 컸다. 그러나 마무리가 너무 흔들린다. 불펜 애틀랜타의 미세 우위. 타격. 에이지 그랜트 홈즈와 라이젤 이글레시아스 상대로 유지니오 수아레즈의 사 홈런 오 타점이 너무나 컸다. 그리고 모레노의 이 타점 적시타는 보너스. 한 명이 대활약을 했는데 패배했다는 점은 여러모로 타격이 남을 수밖에 없을 듯. 병살타 세 개가 컸는데 코빈 캐롤의 오 타수 무안타도 아프다. 에이티엘 애리조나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팔 점을 올렸다. 특히 하위 타선이 무서울 정도의 집중력을 보여준 게 포인트. 부상에서 돌아온 션 머피는 최강의 공갈포로 군림 중. 후반에 집중력이 올라가고 있다는 건 분명히 좋은 신호일 것이다. 타격 막상막하. 승패 분석. 이번 시리즈는 애리조나의 불펜이 엄청나게 흔들리고 있는 시리즈다. 이번 경기 역시 그 점이 가장 큰 변수가 될 듯. 하지만 파트는 최근 투구도 좋고 홈에서 강점이 있는 투수인 반면 최근에 슈벨렌바흐는 조금 기복이 있는 편. 물론 애리조나의 불펜이 최대 변수지만 이번만큼은 제 몫을 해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삼 애리조나 승리. 핸디 애리조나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시애틀 vs 마이애미. 선발 투수 에스이에이 로건 에반스가 메이저리그 데뷔전을 치른다. 현재 시애틀 유망주 랭킹 십 위에 위치해 있는 에반스는 슬라이더와 커브의 조합이 매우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투수. 금년 에이에이에이에서 일 승 일 패 삼 점 팔오의 성적을 기록 중인데 상당히 구위가 좋고 공격적인 투구를 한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엠아이에이 맥스 메이어 이 승 이 패 이 점 일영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이십이 일 신시내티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메이어는 한번 긁히면 무서운 투구를 하는 중이다. 다만 투구의 기복이 조금 있는데 낮 경기 피안타율이 무려 백육십칠이라면 기대를 걸어도 좋을 레벨이다. 선발 마이애미의 우위. 불펜진 에스이에이 루이스 카스티요의 육 이닝 무실점 호투 이후 삼 이닝을 추격조가 깔끔하게 막아냈다. 점수차가 많이 벌어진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추격조가 좋은 투구를 해줬다는 점은 반가운 소식일 듯. 이제 남은 건 승리조가 제 역할을 하는 것이다. 엠아이에이 길리스피의 이닝 칠 실점 부진 이후 육 이닝 동안 칠 실점을 추가로 허용했다. 포기할 경기는 깔끔하게 포기한 편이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내용이 너무 좋지 않았다. 승리조는 이것보다는 잘해줘야 한다. 불펜 일단은 세이브의 우위. 타격. 에스이에이 마이애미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네 발 포함 무려 십사 점을 올렸다. 이번 시즌 홈 경기 최다 득점 달성 성공. 이 흐름이 이어갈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너무 크게 터졌다. 엠아이에이 시애틀의 투수진에 막히면서 사 안타 완봉패. 일 차전에 나왔어야 할 모습이 결국 이 차전에서 나와버렸다. 확실히 강속구 투수 상대로 부진하다는 점은 문제가 되는 편. 로건 에반스 상대로 이어지느냐가 관건이다. 타격 시애틀의 우위. 승패 분석. 서로 한 번씩 크게 주고받았다. 일단 강속구 투수에게 약한 마이애미 타선의 특징은 확인이 된 셈. 그러나 로간 에반스는 강속구 투수라고 말하기엔 어폐가 조금 있는 투수. 그리고 메이어의 투구는 충분히 원정에서도 기대를 걸 수 있다. 이번 경기는 투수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그래도 에반스는 마이너 출신이라는 변수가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마이애미 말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삼 마이애미 승리. 승 일 패 일. 언더 오버 언더. 시카고시 비에스 필라델피아. 선발 투수 씨에이치씨 제이미슨 타이온 일 승 일 패 사 점 칠삼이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일 일 애리조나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타이온은 원정 부진을 홈에서 다시금 극복하고 있는 중이다. 다만 낮 경기보다 야간 경기 약점은 있는 편인데 홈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큐에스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피에이치아이 에런 놀라 오 패 육 점 사삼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이십이 일 메츠 원정에서 육 점 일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놀라는 이번 시즌 오전 전패라는 최악의 결과물을 받아들고 있다. 그나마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조금 더 나은 편이라 그나마 이 점에 기대를 걸어야 할지도 모른다. 선발 컵스의 미세한 우위.
불펜진 씨에이치씨 긁히지 않은 벤 브라운이 삼 점 이 이닝 육 실점으로 박살난 뒤 불펜 역시 오 점 일 이닝 사 실점으로 보답했다. 혼자서 이 이닝 동안 홈런 포함 사 실점으로 무너진 에단 로버츠는 자신의 한계를 여실히 드러낸 셈. 일단 포기하는 경기는 깔끔하게 포기하는 운영을 했다는 점은 다행스럽다. 피에이치아이 러자르도의 육 이닝 이 실점 이후 등판한 맷 스트람의 이 실점은 아팠다. 물론 로스와 에르난데즈의 무실점은 반갑지만 팀에서 중요한 축 중 하나인 스트람이 계속 흔들리는 건 분명한 불안 요소일 듯. 정말 팀에서 미들 투수가 사라져가는 느낌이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씨에이치씨 러자르도와 스트람 두 좌완 투수를 공략하면서 사 점을 올렸다. 확실히 이 팀의 타선은 좌완 공략만큼은 어느 정도 특화된 팀임을 보여주는 중. 스즈키 세이야의 삼 타점은 팀의 패배로 빛이 발했다. 휴식을 위해서라지만 카일 터커를 라인업에서 제외시킨 게 아무래도 악영향을 미친 듯하다. 피에이치아이 긁히지 않은 브라운을 공략하면서 맥스 케플러의 쐐기 홈런 포함 십 점을 올렸다. 오래간만에 타선이 열심히 일한 느낌. 상위 타선이 제대로 돌아갈 때의 필라델피아는 확실히 위력적이다. 그래도 트레이 터너가 지금보다는 잘해줘야 한다. 타격 컵스의 미세 우위. 승패 분석. 서로 한 번씩 승패를 주고받았다. 그리고 선발 투수가 시리즈를 좌우하는 것도 드러난 상황. 현재로선 타격과 불펜은 서로 막상막하에 가깝다고 할 수 있는 전력이다. 그러나 지금의 놀란은 선발로서의 기능을 기대할 수 없는 투수인 반면 타이온은 홈이라는 강점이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시카고 컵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육십사 시카고 컵스 승리. 핸디 시카고 컵스 승리. 언더 오버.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하겠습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배당 체크 고민 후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